이렇게 울컥합니다. 양예빈 선수는 사실 삼 년 넘게 제품을 너무 잘 섭취를 하고 있는데 사실 첫 번째로 꼽는 건 인성이에요. 매년 대표님과 임직원분들한테 손편지를 써서 보내는 정말 심성까지 좋으신 분입니다. 요즘에는
일단은 어, 제가 짐을 많이 가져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어, 네.
근데 일단은 피트라인 제품도 일단 포로 돼 있고 너무 이렇게 간편하게 가져다닐 수 있으니까.
맞아요. 중요한 부분이에요.
네.
네.
그리고 또 이렇게 피트라인 제품 구성이 뭐 수분 섭- 섭취나 뭐 단백질 이렇게 같이 다 되어 있으니까 여러 개를 나눠 먹지 않아도 한 번에 다 구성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또 저 개인적으로는 운동선수들은 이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관심은 많지만 되게 섭취할 때 조심하거든요.
네. 맞아요.
왜냐면 저희 도핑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그 네, 피트라인 제품 같은 경우는 도핑에 너무 적합하고 건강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믿고 그냥 네, 고민 없이 선택했어요.
피트라인 제품은? 맞아요. 선택을 하셨어요. 네.
네.
이 부분이 거짓말이 아니에요. 사실 이제 시월